여러분들 이번 판 진짜 진지 빡겜 하겠습니다. 이번에 우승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에프엠
일 등 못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투블럭도 못하는 머리 푸키푸키 투블럭 해보고 싶음.
아 씨발 F 눌렀어.
깔깔깔.
아! 야, 너 때문에 F 눌렀잖아. <laughs> 캠 좀 끄라고? 반짝거려서? 너는 그 말을 하고 말았어. 어리석은 영혼들이여, 반성하고 있어라. 반성의 기미가 보이면 내가 꺼주도록 하지. 이번 판 완전, 야, 삼십팔 명? 왜 이렇게 많이 죽었지? 첫 자기장인데 이거? 들어온다 해서 렉이 걸리는 게 맞나?
알면 알수록 머리에 머리카락만 없는 게 아니라 지식도 상식도 없네요.
반성하라 닌겐 뭐라고 하였느냐? 감히 태양 앞에서 지식이 없다 했느냐? 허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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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자를 내쫓거라. 이 상태에서 머리 기르고 뒤로 넘기면요, 장첸, 머리숱 없는 장첸 됩니다. 머리숱 없는 장첸. 예.
돌리 오빠.
뭐야? 야, 왜, 왜 스킵 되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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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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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끝까지 말해. 왜 스킵 되는 거지?
돌리 오빠.
어, 됐다. 뭐야? 왜?
애들아 자꾸 대머리한테 대머리라고 놀리지마 대머리.
야, 왜? 아야, 스킵 아니에요. 끊기는 거예요, 끊기는 거예요. 저 안, 안 끊겨, 안 멈췄는데? 어, 진짜, 진짜야. 진짠데?
돌리 오빠.
말해. 아, 씨, <laughs> 야, 이렇게, 이렇게 쓰, 야, 이렇게 돈하는 게 어딨어? 야, 이렇게 돈하는 게 어딨어, 씨발. 야, 뭐야, 이거? 어떤 놈이야, 이거? 누가 이렇게 돈했어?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근데 이거?
형님 근데 형님 머리가 약수터에 둥둥 떠다니는 박처럼 생겼어요. 형님처럼 대머리가 되면 어떤 기분입니까?
추워요.
아 형님 생각해보니 형님 머리가 지금 쓰고 계신 일뚝이랑도 똑같이 생겼네요.
씨발! 씨발! 감사합니다. 조용히 해, 새끼야! 게임 좀.
형님, 형님 두상을 보아하니 훗날 제이 위 원효대사가 형님 해골에서 썩은 물을 마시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야, 큰일 났다. 배율도 없고 지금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싸울 수 있겠냐? 야, 이거
괜찮아, 형은 머리 없이도 살잖아.
<laughs> 그게 뭐가 괜찮은 거지?
시청자 영 명 스트리머로 다시 시작하고 풍성충대기 vs 그냥 살기.
저는 그냥 살 거예요. 왜냐면은 그냥 안 살면은 님들을 못 만났을 거 아니에요.
진짜로 다른 애가 걔 목, 목덜미 물고서 끌고 가더라. 그게 불쌍했어.
광고 무엇 키읔 키읔.
미안. <laughs> 진짜 궁금했어. 호기심에. 왕국 광고 무엇이냐고? <laughs> 어디! 똘키 왕국에 도, 요즘 노돌리님 들어오시냐? 야, 기타다. 우리 돌리님 기타 단계다. 기타 단계.
아, 씨발! 너 안 나오냐? 아, 제가 유리해, 근데. 아, 근데 반반이야. 쟤는 위야, 근데. 너 안 나오지?
형 지금 앞에 있는 게 형의 마지막 모근이야.
뒤진, 뒤졌네? 아, 뒤졌네. 아, 죽었네. 잠깐만. 어, 열로 서진? 아, 씨발. 가지, 가지. 아! 가지, 가지. 씨. 열답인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열답이다. 헛. 길리슈트 애답이 있거든요, 일단은. 조심해야 됩니다. 길리슈트 애답 여기 뒤에 있어요. 잡아야 되거든요. 와, 씨, 애답 두 명이나 있는데? 에미사의 애답 한 명인 것 같은데? 됐어, 먹자. 됐다, 됐다, 됐다.
오! 미친놈, 미친놈. 미친놈, 미친놈. 왜 이렇게 못 맞춰, 왜 이렇게 못 맞춰. 조금만 챙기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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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됐다, 됐다. 아, 배율도 못 먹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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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못 먹었어, 못 먹었어. 길리다, 길리. 아까 저기 한 명 있었죠? 그리고 여기 에미사 한 명. 에미사 한 명에 길, 저기, 저기, 어쩌고 한 명. 됐다, 됐다. 와, 이거 진짜 이상해, 맞추는 거. 그렇지, 양각이다. 돌아서 안전지대 들어가고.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나 보다. 어? 어 뭐야? 코난 범인룩인데? 잠깐만, 이거 아니, 이게 원한 게 아닌데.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잠깐만, 이게 아니잖아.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거야. <laughs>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